또 야심차게 준비한 <laughs> 교육 과정입니다. 그러니까 전세 협회장님께서 이제 2010년도부터 15년간 브레인트레이너 협회의 대표를 맡아 오셨거든요. 그런데 이제 그동안 맡아 오시면서 사실 많은 부분 강연이나 뭐 행사 때 좋은 말씀도 많이 주시고 하셨는데요. 이번에 이제 좀 직접적으로 당신이 의사로서 이 브레인 트레이너들에게 실제적인 뇌 건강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전문성을 좀 전수하고 싶다. 예. 그러니까 이제 뇌 건강이란 영역을 브레인 트레이너가 다루고 있는데, 이 건강 분야는 워낙 그 의료 영역으로 많이 좀 치부가 되다 보니까 이제 브레인 트레이너라는 자격증이 건강에 접근하는 것은 우리는 뭐 뇌 건강 얘기를 흔히 하지만 사회적 통념으로는 아직 조금 약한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제 그 협회장님께서 직접 나서서 이 강의를 열어주시겠다고 <laughs> 먼저 말씀을 주셨어요. 그래서 이게 지금 의미가 대단히 큰 부분은 지금까지 저희가 협회장님께 뭐 한두 시간 특강을 들은 부분이 있었지만 이렇게 이틀 동안 12시간에 걸쳐서 이 집중적인 그 내용을 이수한 적은 처음입니다. 예. 더구나가 이게 이제 회장님께서도 이 부분은 자격증으로 또 발전해야 된다고 말씀을 주셔가지고 이 뇌건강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수료하신 분들께는 자격증 발급을 할 수 있도록 그 브레인 트레이너 뇌건강 전문가 뭐 가칭 그렇게 될 것 같은데요. 뇌건강 생활습관 전문가 혹은 뇌건강 전문가 이렇게 이제 그 자격증 발급도 이제 될 수 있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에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또 어떤 생활 코칭, 그러니까 어르신 대상으로 하든 성인 대상으로 하든 밀착해서 다른 사람의 그 생활을 코칭하는 그런 분야에 관심이 있으시다고 하면 이 강의를 통해서 또 전문적으로 이런 뇌 건강에 대한 그 지식과 또 여러 가지 실제적으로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지금 그 서울에서 그 과정이 준비되고 있는데요. 회장님께서 또 부산에 계시다 보니까 부산에서도 한번 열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 아직 일정을 픽스하지는 못했는데요. 일단 서울에서 포문을 좀 열어보고자 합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회장님께서 하셨던 말씀 또 전해드리면은 지금 당신은 의사이시지만 이제 평생을 걸쳐서 모든 사람들이 그 질병에 걸리고 문제가 있어서 병원에 오기 전 단계, 예방 단계에서 생활 습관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을 꿈꾼다고 하시면서 이제 평생에 걸쳐서 건강 오정법이라는 것을 정립을 하셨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좀 이 생활에 문화적으로 확산시키는 것이 그 필생의 과업이라고까지 말씀을 주셨어요. 그래서 지금 90세의 고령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면 일정이 하루 8시간씩 강의거든요. 이거 하시겠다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엄청나게 지금 열정적으로 지금 회장님께서 준비하고 계시다는 거 다시 한번 <laughs> 전해드립니다. 그래서 우리 브레인 트레이너 분들도 그에 응해서 또 좋은 어떤 역량을 강화시킬 수 있는 기회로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.